소수의 표현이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기역 영 점 칠사, 칠사, 칠사. 순환마디가 칠하고 사. 그러면 순환마디 칠 위에 점, 그 다음에 사 위에 점. 기역은 옳은 거죠. 니은에 영 점 삼육구, 삼육구, 삼육구. 순환마디가 삼육구. 여기는 삼도 찍고 육도 찍고 구도 찍었죠. 어, 틀렸습니다. 순환마디가 세 개 이상일 때, 순환마디가 세 개 이상일 때는 어디하고 어디만 찍어주면 됩니까? 처음과 끝만. 그래서 영 점 삼육구 적고 삼하고 끝 구에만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니은은 틀렸고, 디귿에 이 점 오이, 오이, 오이 순환마디가 오하고 이니까 여기도 틀렸네요. 그러면 이 점 오이를 적고 오하고 자 이에만 점을 찍어주면 되는 거니까 디귿도 틀렸고, 리을에 마이너스 일 점 사 팔 팔 팔 순환마디가 팔이니까 마이너스 일 점 사팔 순환마디 위에만 음, 점을 찍어서 표현한 리을이 맞는 거, 아, 맞는 거죠. 그러면 정답은 기역과 리을이 정답입니다. 자, 이 번 다음 분수 중에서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리고 보기 안에 다섯 개의 분수들이 나와 있는데 유한소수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는 방법은 첫 번째, 주어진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야겠죠. 기약분수로. 두 번째, 분모를 그 나타낸 기약분수의 분모를 뭐합니까? 소인수분해. 자, 분모를 소인수분해를 했어. 그 다음 세 번째는 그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만 있으면, 즉 이 또는 오가 존재하면, 이나 오만 존재하는 겁니다. 만 존재하면 얘는 유한소수라고 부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나 오 이외에 다른 음, 소인수가 존재하면 얘는 유한소수가 아니라 순환소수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분수 십사분의 삼. 자, 기약분수죠. 십사를 소인수 분해하면 어, 이 곱하기 칠이죠. 이, 칠, 십사. 그러면 이는 되는데 칠은 될 수 없죠. 그럼 얘는 순환소수. 음. 그 다음에 사십팔분의 구. 자, 약분이 되죠. 삼으로. 삼, 삼은 구. 그 다음에 삼, 일은 삼, 삼, 육, 십팔. 그러면 십육분의 삼인데 이 분모 십육은 이의 몇 제곱? 이의 네 제곱. 그러면 소인수가 이밖에 없으니까 얘는 될 수 있죠. 음, 사십팔분의 구 유한소수. 그 다음에 이십분의 십이 기약분수로 나타내어 봅시다. 사로 약분하면 사, 삼, 십이, 사, 오, 이십. 그럼 오분의 삼인데 분모가 오밖에 없으니까 얘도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면 요것도 선택. 자, 오십오분의 팔. 자, 기약분수죠. 그 분모 오십오를 소인수 분해하면 오 곱하기 십일. 음.
분모 오는 자, 되죠. 근데 누가 안 됩니까? 십이 안 되는 거죠. 어, 이나 오 이외의 소인수를 가지게 되면 얘는 어, 순환소수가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오십사분의 십오. 자, 일단 기약분수로 나타내어 봅시다. 삼으로 나누면 삼, 오, 십오. 삼, 일은 삼, 음, 삼, 팔, 이십사. 그러면 십팔분의 오인데 십팔을 소인수분해하면 자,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겠죠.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자, 이라는 소인수는 돼요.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 근데 삼의 제곱이 누구는 구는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얘도 유한소수가 될 수 없네요. 그럼 정답은, 정답은 사십팔분의 구, 그 다음에 이십분의 십이. 이 두 가지가 정답이 될 수 있겠네요. 삼 번 이십사분의 오 곱하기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일 때 한 자리, 한 자리의 자연수 a를 모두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자, 이십사분의 오에다가 a를 곱해서 어, 이 소수가 유한소수가 되어야 된답니다. 그지? 그러면 분모 이십사를 뭐 해야 돼? 소인수분해. 자, 그 분모 이십사를 소인수분해하면 삼, 팔, 이십사? 그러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어, 삼이겠죠. 음, 분의 오. 거기에 a가 곱해져서. 그럼 분모의 소인수를 확인해 봤더니 분모는 소인수가 이. 그죠? 유한수 됩니다. 근데 뭐가 안 됩니까? 삼 있잖아. 삼은 어, 유한소수 못 만들어 주겠죠. 그러면 이 a가 하는 역할은 삼을 없애준 역할이니까 a의 정체는 삼의 배수겠죠. 그래야 분모 삼을 없앨 수 있으니까. 그럼 삼의 배수는 삼, 육, 구, 십이, 십오 이런 수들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 근데 문제에서는 한 자리 자연수라고 했었죠. 한 자리 자연수. 그러면 한 자리 자연수니까 자, 될 수 있는 답은 삼, 육, 구. 그래서 정답은 삼, 그 다음에 육, 구 이렇게 답이 나오겠죠. 자, 사 번. 순환소수 x는 팔십삼 점 이칠공칠공칠공. 자, 순환마디가 칠공칠공칠공이니까 순환마디는 칠공이죠. 이거를 분수로 나타낼 때 이용할 수 있는, 이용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식. 자, 가장 간단한 식이라는 표현 혹은 가장 편리한 식. 같은 말입니다. 가장 편리한 식. 자, 요 답은, 답은 쉽게 찾을 수 있죠. 소수점을 찾고 순환마디가 끝나는 지점까지 순환, 소수점을 이동시켜 봅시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세 칸을 갔죠. 그럼 세 칸을 갔다는 얘기는 공이 몇 개? 세 개. 그래서 천 엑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자, 순환마디가 시작하는 그 앞까지 가면 한 칸만 이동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 한 칸이니까 공 하나, 십 엑스. 그래서 정답은 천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가 되죠. 정답은 몇 번입니까? 사 번입니다. 정답은 사 번.
자, 이 풀이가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지는 이유는 실제로 시험 문제를 풀 때는 이런 식으로 풀어서 어, 일, 이 초 만에 문제를 답을 선택을 해야 되고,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 자, 우리가 결국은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려면 요 뒤에 있는 요 순환소수, 즉 다시 말하면 영 점 이칠공칠공칠공칠공 점점점 이 부분이 사라지게끔 해야 되겠죠. 사라지게끔. 그러면 그게 무슨 얘기냐면 팔십삼 점 이칠공칠공칠공이라고 하는 요런 순환소수에서 양변에, 자, 양변이란 표현 말고 그냥 여기에다가 천을 곱해봅시다. 천을. 음, 천을 곱해보면 요렇게 소수점이 세 칸을 이동하게 될 거야. 그러면 이게 얼마가 됩니까? 팔삼이칠공 점 칠공칠공칠공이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여기는 좌변은 x에서 천을 곱했으니까 뭐가 되는 겁니까? 천 엑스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요 식에다가 한 칸만 이동해보죠. 한 칸만. 요렇게 한 칸만. 그러면 어, 얼마가 됩니까? 팔백삼십이 점 칠공칠공칠공 점점점. 그럼 좌변은 어떻게 돼? 십만 곱한 거니까 십 엑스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얘를 뭐 하면 됩니까? 빼버리면 결국 여기 있는 요 표현 있죠. 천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를 하게 되면 이 부분이 우변에서는 다 날아가 버리니까 결국은 여기가 팔만 삼천이백칠십에서 팔백삼십가 빼진 그 수가 나오겠죠. 그럼 그 수를 요 뺀 구백구십 엑스로 나누게 되면, 그죠? 음, 구백구십으로 나누게 되면 x가 구백구십 분의 어, 분자가 만들어지면서 분수가 완성되는 거죠. 음, 그래서 사실 시험 풀 때, 문제 풀 때는 이 과정을 모두 다 쓸 수는 없으니까 다시 한번 소수점에서 순환마디가 끝나는 지점 세 칸을 가는 거죠. 그래서 천 엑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순환마디가 시작하는 한 칸, 그죠? 그러면 한 칸이니까 십 엑스. 그래서 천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자, 정말 빨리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오 번. 다음 중 옳은 것은, 다음 중 옳은 것은 순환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유리수라고 하는 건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우리가 유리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를 유리수. 그러면 순환소수는 분수로 다 표현할 수 있으니까 전부 유리수가 되는 거죠. 유리수가 아닌 경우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일 번은 틀린 것. 다시 얘기하면 순환소수는 전부 뭐다? 유리수다. 이 번 모든 기약분수는 어, 유한소수 나타낼 수 있다. 그죠? 안 되는 예를 하나 들어보면 삼분의 일 같은 경우는 기약분수인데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 이외의 수이기 때문에 얘는 유한소수가 아니라 얘는 순환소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번 보기는 틀린 겁니다. 나타낼 수, 어, 없죠.
자, 삼 번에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다. 자, 우리가 소수를 표현할 때, 소수를 표현할 때 소수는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로 표현할 수 있고, 유한소수는 당연히 전부 분수 표현이 가능하니까 얘는 전부 유리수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무한소수는 두 가지가 있죠. 자, 순환 마디를 가지는 순환소수가 있고, 자, 순환하지 않는, 자, 순환하지 않는, 자, 무한, 무한소수, 음, 요거 있겠죠. 자, 이 내용이, 이 내용이 우리가 중삼 때, 어, 공부하게 되는, 그리고 한 번씩은 다 들어봤을 무리수라고 하는 요 이름입니다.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그래서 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순환 마디를 갖지 않기 때문에 분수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닌 수니까 요 수는 유리수가 아닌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한소수를 싸잡아서 전부, 음, 유리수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표현 틀렸죠? 아니면 전부 유리수로 나타낼 수 없다는 표현 틀렸죠? 유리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유리수로 나타낼 수 없는 부분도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다라는 말은 틀린 거죠. 그 다음 사 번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뭐로? 유한소수와 그 다음에 순환소수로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모두 유한소수란 말은 틀렸어요. 뭐도 존재를 한다? 순환소수도 존재한다. 그러면, 음, 남은 보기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답은 오 번이 되겠죠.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분수는 모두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맞잖아요. 그죠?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분수는 모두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정답은 오 번. 자, 육 번에 길이가 일 미터인 실을 남김없이 사용하여 정 N각형을 만들려고 합니다. 십보다 작은 자연수 n 중에 정 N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뭐가 되게 하는? 유한소수가 되게 하는, 즉 그 n은 모두 몇 개인지 구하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우리한테 주어진 길이는 일 미터. 그러면 우리는 n 값을 사라고 생각을 해보죠. 그 얘긴 우리는 정사각형을 만드는 거죠. 정사각형. 그럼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얼마 될까요? 한 변의 길이는. 한 변의 길이. 그러면 일 미터 가지고, 어, 네 개의 변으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결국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사분의 일 미터. 그래서 거꾸로 사분의 일 미터가 네 개 모이면 일 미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사분의 일 미터인데, 자, 얘는 분모 소인수 분해하면 이의 제곱분의 일인 거니까 분모의 소인수 이밖에 없죠. 그럼 얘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까? 유한소수. 요렇게.
됐죠? 그러면 일단은 n이 될 수 있는 값들을 우리가 한번 예측을 해보죠. 예측. 자, 정삼각형 가능하죠. 정삼각형, 그 다음에 정사각형, 정오각형, 정육각형, 정칠각형, 정팔각형, 정구각형까지 십보다 작은 자연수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 자, 정삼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삼분의 일. 근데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 이외수니까 얘는 유한소수로 표현할 수 없죠. 음. 그 다음에 자, 정사각형은 좀 전에 했었죠. 한 변의 길이가 사분의 일. 그러면 얘는 유한소수가 되는 거니까 n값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정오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오분의 일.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 되는 거죠. 음. 그럼 얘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육은 자, 정육각형인데 정육각형 한 변의 길이는 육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럼 이 육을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이니까 이는 되는데 삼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없는 거니까 x. 자, 정칠각형 한 변의 길이 칠분의 일, 당연히 이나 오 이외수니까 얘도 유한소수가 안 되는 거고. 정팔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팔분의 일, 그러면 팔은 자, 이의 세제곱으로 소인수 분해가 되고 분모의 소인수가 이만 존재하니까 얘는 되는 거죠. 자, 정구각형. 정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구분의 일. 자, 구를 소인수분해 하게 되면 얘는 삼의 제곱. 그러면 어, 구라고 하는 요 소인수를 갖게 되니까 얘도 유한소수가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어, 나타낼 수 있는 사, 오, 팔. 그죠? 음, n 값은 모두 몇 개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몇 개가 됩니까? 세 개. 이렇게 세 개라고 답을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자, 마지막 문제 칠 번. 어떤 기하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는데 가희는 분모를 잘못 보아서 일 점 사삼 땡이라고 하였고, 자, 우진이는 분자를 잘못 보아서 영 점 육 땡 삼 땡이라고 하였다. 처음 기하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어라 라고 되어 있지. 자, 문장이 어, 길다고 판단되면, 자, 우리가 문장의 조건에 맞는, 자, 요약하는 방법도 어, 하나의 어, 문제를 잘 풀기 위한 방법이 될 수 있죠. 자, 가희. 자, 정리해 봅시다. 가희. 가희는 뭘 잘못 봤습니까? 분모를 잘못 봤습니다. 그래서 나타낸 순환소수가 일 점 사삼 땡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우진이는, 자, 우진이는 뭐를 잘못 봤습니까? 분자를 잘못 봤죠. 그래서 나타낸 순환소수가 영 점 육 땡 삼 땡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얘를 이용해서 실제 제대로 된 분수를 표현을 하고 그걸 다시 순환소수로 나타내는 과정까지 해서 요까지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일 점 사삼 땡이니까 일단 이거를 분수로 바꾸는 겁니다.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면 얘는 구십분의 백사십삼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죠. 그러면 구십분의 음, 그러면 백사십삼에 십사를 빼버리면 백이십구가 나올 테고, 이걸 다시 우리가 삼으로 약분하게 되면 삼, 사십이, 삼, 삼은 구, 그 다음에 삼십. 그러면 자, 여기 쓸게요. 삼십분의 사십삼이 됩니다. 근데 가인은 분모를 잘못 봤다고 했기 때문에 이 분모는 꼽표를 해버릴게요. 그러면 여기서 분자값만 가져오면 되겠네. 사십삼만 가져오면 되겠죠. 자, 우진이는 분모를 잘못 봤대요. 그럼 영 점 육 땡 삼 땡을 분수로 바꾸면 구십구분의 육십삼이 되고, 자, 구로 약분이 되겠죠. 구, 일은 구, 구, 일은 구, 구, 칠, 육십삼. 그럼 얘는 십일분의 칠이 되고, 우진이는 분자를 잘못 봤다고 했으니까 분자를 지워버리고 분모값을 가져오면 되겠네. 그럼 결국은 우리가 처음에 기약분수는 십일분의 사십삼인 거죠. 그러면 이걸 다시 순환소수로 나타내야 되니까 사십삼을 십일로 나누어서 우리가 그 순환소수를 찾아도 되지만, 자, 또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분모가 십일이야. 그러면 분모 분자에 구를 곱해 봅시다. 구를. 구를 곱해 보면 분모가 구십구분의가 됩니다. 그리고 분자는 사십삼 곱하기 구니까 계산을 하게 되면 삼백팔십칠이 나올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번 유추를 해보자는 거지. 자, 분모가 자, 구십구란 얘기는 소수점 아래에 순환 마디가 두 개란 얘기일 겁니다. 그죠? 음, 그래서 요게 이제 삼백팔십칠이기 때문에 세 자릿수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자, 우리가 분명히 요 앞에 한 자리가 존재를 하겠죠. 그럼 이거는 순환 마디가 아니니까 분명 계산하는 과정에서 이런 계산이 되겠죠. 구십구에다가 그 다음에 분자에 있는 세 자릿수에다가 앞 한 자리를 빼서 나온 게 삼백팔십칠이 되는 거니까 뭔지 아시겠습니까? 자, 팔십칠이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요 앞에 삼을 더해버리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구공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앞자리는 삼. 그래서 정답은 삼 점 구 땡 영 땡. 그러면 내가 과연 제대로 순환소수로 나타냈는지를 확인해 보려면 이 순환소수를 다시 어떻게 분수로 표현을 해보면, 자, 구 땡 영 땡이니까 구십구분의 삼백구십에서 삼을 빼겠죠. 빼면 삼백팔십칠이 나오는 거죠. 자, 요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도 있다는 거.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